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장 삼 페이지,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인데 우리 합독은 일 절에서 삼 절, 육 절에서 구 절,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나누어 읽습니다. 칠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육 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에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십사 절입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내가 아니라 내가, 내가 아니라 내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 어, 제목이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종교적 그리고 정치적 안정을 이룬 다윗 왕은 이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거절하시고 도리어 다윗의 집을 지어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교회에서 삶으로까지 이어지는 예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말고 삶으로 이어지는, 삶의 예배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예배를 드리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인데 칠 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여러분, 이 본문은 하나님을 화려한 건물에 가둘 수 없는 자유로운 분이심을 교훈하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칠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지어달라고 말한 적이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 육 절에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여러분 이 말씀에서 장막 혹은 성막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장소라는 개념도 있지만 본문에서 가르치고자 하는 영적인 의미는 언제 어디서나 백성들과 함께 움직이시는 장막과 성막으로 하나님의 자유로운 현존을 보여주시는 그런 영적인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장막과 성막은 언제든지 하나님이 이동하시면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의미의 성전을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여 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가 계속해서 지속되기를 원했지만, 그러나 다윗의 생각이 하나님의 자유로움을 거스르는 생각임을 다윗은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크고 아름다운 예배당이 하나님의 임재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크고 화려하다고 해서 그곳에 꼭 하나님의 임재를 보장하지는 않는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신을 붙잡아 놓으려는 시도가 어떤 형상을 만드는 행위와 그리고 그 형상이 곧 우상숭배의 죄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에 한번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평일 예배뿐만 아니라 날마다 매일의 삶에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예배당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이 편협적인 믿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다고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소홀히 여겨서도 안 됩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주일이든 평일이든 섬기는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걸 하지 않고 뭐 삶의 예배를 드린다, 이것 하나님 또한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날마다의 삶에서 성도는 움직이는 성전으로 삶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므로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까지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임을 깨달아 이 새벽, 이 새벽 예배로 시작하여 오늘도 삶의 예배로까지 이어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복음을 위한 삶, 복음을 위한 삶을 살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 구 절 말씀 보시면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여러분, 이 본문은 복음이 하나님을 위한 나의 일에 관한 것이 아니라 나와 세상을 위한, 즉 나와 세상에 복음을 흘러보내서 그 영혼들을 살리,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에 관한 것임을 교훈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나의 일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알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미에 보시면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전에는 내가 나를 위하여 라고 말했지만 이제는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이렇게 주어가 바뀌고 역할 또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은 어디 한 곳에 머물게 할 수 없는 자유로운 분이시기에 십 절 말씀에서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며, 즉 머물러야 할 한 곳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함이었으며, 그리고 이 일을 하실 분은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그리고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라고 말씀하셨지만 핵심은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처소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보호자가 되어 주셨음을 믿고 오늘 하루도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할 것을 교훈해 줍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인데 십육 절 말씀 보시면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러분, 이 본문은 여호와를 위한 집을 짓겠다는 다윗에게 오히려 그를 위한 집을 지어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의 왕조를 영원히 보존하겠다는 이 약속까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또 다윗의 아들을 다윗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겠다라고 약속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의와 공의를 버리면 징계하겠지만 아버지로서의 은총, 즉 은혜를 거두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은혜를 빼앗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위에 견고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세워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 모습이 초라하고 현실이 암울해 보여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통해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 있음을 믿고 오늘 하루도 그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을 붙들며 최선을 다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에 속지 말라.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에 속지 말라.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로 만족하지 않고 날마다 삶에서 움직이는 성전으로서 삶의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지금의 삶이 어려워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바라보며 최선을 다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